시즌 첫 퀄리티 스타트 하셨는데요. 소감 부탁드릴게요.
어, 사실 육 회 때 주자 나갔을 때 바뀔 줄 알았는데 감독님께서 믿어주셔가지고 퀄리티 스타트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초반에 이 실점 홈런으로 실점이 있었는데 이후 타석에서는 또 삼진으로 돌려 세우셨거든요. 어떤 전략 가지고 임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위즈덤 선수한테 어, 그냥 홈런 또 맞으면 되지 하고 주자 없어가지고 그냥 직구 선택했던 것 같아요. 네.
네, 또 투구수가 야흔 개를 넘겼는데도 육 회까지 나오셔서 정말 많이 소화를 하셨거든요. 오늘 스스로 피칭은 또 어떻게 평가하시나요?
어, 조금 부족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서 쓸데없이 이제 볼넷이 나오고, 네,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다음 등판 때는 생각해가지고 네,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또 저희 중계진이 최원태 선수 공 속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 또 자신감이 많이 올라와 있는 것 같다란 이야기 했습니다. 이 구속이 올라간 이유 스스로 뭐라고 평가하시나요?
어, 이제 구단에서 미국 보내주셔가지고 그게 좀 큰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고, 뭐 일단 팀에 좋은 선수들이 많아서 자주 물어보고 하니까 저한테 도움 많이 된 것 같습니다.
네, 또 팬들께도 많은 기대와 사랑 받고 계십니다. 팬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일단 이적하게 돼서 이적, 이적하고 많이 반겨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좋은 모습으로 많이 야구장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추운 날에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인터뷰 고맙습니다.